여기가 여기가 이제 그 대한민국 이 절에 모든 살림을 하시는 예, 총무님을 이제 우리 저기에서 거사하기도 하고 잠시 맡으셨어. 그럴 때 인사할 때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총무님, 여기가 이제 고려인하고 중국, 몽골, 예, 몽골 애들.
네. 반갑습니다.
좀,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이제 공양부터 하시죠.
예, 그런 게 나, 예, 예, 그, 예, 가자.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준비되어 있거든요.
공양부터 이제 큰 절을 했습니다.
들어오세요.
한복. 사진 찍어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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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야? 못해요, 아예. 다른 데는 이제 머리를 이렇게 하는데 너희들은 그냥 이래. 응? 자, 인사한다. 응, 그 러시아 애들 지금 이래 이렇게 하고, 응, 그러고 이제 일어나면 돼.
네, 잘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각자 자리에 하나씩 가서 앉아. 요 자기 차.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어, 요 앞에도 앉고. 그래. 요 앞에도 앉고. 그렇지. 어. 그래, 너 몽골 거기 앉아. 아예. 그리고 이제 우리 일반들은 여기 앉고.
전부 오셨어요?
예.
전부요? 아이고, 선, 응, 그러니까.
아니, 더 와요. 지금 막 제가 이렇게 신성아, 일반인도 오라고 그래.
이거 이쁘죠?
예.
이거 찍어봐요.
네.
그러면은, 어, 영원한 행복. 어.
Э, Йонфэнхуа это типа означает счастье.
모든 생명이 있는 이들은 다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에 영평사에서는 모든 생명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선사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영평이라고 이름했어요.
제가 통역이
А,
통역하세요.
а, Йонфэнхуа.
제도 통역을 해주세요.
А,
영평 гэдэг нь болохоор аз жаргалтай хот гэсэн үг юм байна л да. Тэгээ манай аз жаргалтай хотод тавтай морилоорой гэж. Юм аз жаргалтай, хамгийн гол нь аз жаргал шүү.
Я объясняю.
됐어요? <laughs> 그래서 영평사 한번 이렇게 오기만 해도 어, 다 영원한 행복을 얻게 됩니다.
Манай хотод ирэх юм бол аз жаргалыг олно гэсэн үг шүү.
Эм,
Одоо энэс аз жаргалтай байгаарай.
Короче, я вам что сказала. Да.
우리가 조금 크게 했어.
점심 맛있었어요?
네.
다행입니다. 그리고 연꽃차를 한번 대접하겠습니다. 연꽃, 연꽃 아시죠?
네.
어, 러시아에도 연꽃 있나요?
네, 있어요.
음. 음. 자, 연꽃을 이렇게 차로, 어, 멋있죠?
네.
음. 멋있게 보면 차도 맛있어요. 나도 연길 두 번이나 가봤어요. 백두산. 음, 음.
예, 더 주시옵소서.
연꽃차 마셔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이죠? 음. 굉장한 문화예요. 자, 차를, 어머니 차를 이렇게 막 이렇게 해봐요. 들어봐요. 차. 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놓고. 이 차에 대한 고마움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차가 자세히 얘기하면 안 되겠죠. <laughs> 통역하기 어렵고. 이 차는 굉장히 고마운 차예요. 이게 연꽃에서 이렇게 향을 우리한테 주기 때문에 연꽃이 향을 우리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연꽃에 대한 고마움을 표시하는 것이고, 또 물은 또 얼마나 소중해요. 이 물이 또 우리 갈증을 이렇게 식혀주잖아요. 그 물에 대한 고마움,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렇게 들어서 음. 조금 입에 이렇게 입에서 이렇게 향을, 맛하고 향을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무슨 맛 있어요?
네.
향 있어요? 향?
네.
연꽃 향.
영평사에서는 행복을, 모든 분들한테 행복을 선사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통역해야지. 영평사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생명에게 행복을 선사한다는 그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Эм, в этом месте всем людям, всем живым а, дарить счастье.
Хамгийн гол нь аз жаргалтай байх гэнэ. Би аз жаргалыг хувааж өгнө, хүмүүс хүндэнд нь өгнө гэж боддог гэж.
그래서 행복의 방법을 일러드릴 거예요. 행복의 방법.
Что
Хамгийн гол нь өөрөө л сэтгэлдээ сайд аз жаргалтай байх ёстой шүү та нар.
행복의 방법이 무엇일까요? 한번 누가 얘기해봐요.
Аз жаргалтай байхад яах ёстой вэ?
그러니까 그동안 생각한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봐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
행복하고 그럼
우리 중국 쪽은 한국말을 잘하니까 얘기해. 그냥 괜찮아.
М.
너희들 생각대로 전하는 게 맞는 거야. 생각하지 마. 그냥 어려워하지 말고 이 형 어르신은 음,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고.
М.
아까 그런 얘기해도 돼. 엄마 같이 있으면 짜증난다고.
짜증나?
<laughs> 아니 저 지금 엄마를 엄마가 따로 왜 엄마 보고 싶냐 하고 제가 물어봤어요.
음, 음, 음,
지금 좀 며칠 떨어졌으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하나가 붙는 거야.
음, 음.
엄마가 있으면 잔소리가 많으니까. 근데 이건 모든 세계의 어린이들이 똑같은 생각일 거야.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아까
엄마, 어, 엄마가 잔소리 하시는 것은 어, 내, 내 딸 행복하라고, 어, 행복하라고 하라고, 행복하게 성장하라고 하시는 말씀이야. 잔소리가 아니고 말씀이지. <laughs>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아까 정중하게 상처를 준 건 얘가 나한테 한 얘기인데 그걸 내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버리는 바람에 다른 엄마들이 듣고 너 니네 엄마한테 이른다 이래버려가지고 괜찮아 이래.
음. 아, 다른 엄마들도, 다른 엄마들도 똑같아.
그러니까
다 이렇게 잔소리해, 애기들한테. 왜? 우리 애기가 행복하게 컸으면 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가끔 하는 해주세요.
Нөгөө ээж аав нь загнана шүү дээ миний охин те.
그냥
Ээж аав нь загнахаар нөгөө загнаж байгаа биш ээ. Миний охин аз жаргалтай байгаасай гэсэн үгэндээ хэлж байгаа. Тийм айгу сургаал үг гэж ойлгож авч байгаарэ гэж. За толгой дохиод байгаарэ миний охин.
행복의 방법을 내가 일러줄 건데, 행복하려면은 좋은 일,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돼.
Аз жаргалтай болъё гэвэл өөрөө айгу сайн үйлийг маш сайн олон удаа хийх ёстой шүү гэж.
아니면 괴롭게 살려면은, 불행하게 살려면은 나쁜 일을 많이 해.
Муу байх амьдрыг гэвэл муу юмнуудыг дандаа хийдэг байхгүй юу гинэ.
어떨 거야? 좋은 일 할 거야? 나쁜 일 할 거야?
Сайн.
전혀 이렇게
Сайн ажил тийм.
<laughs> 그러면 됐어. 어. 그건 아주 이거는, 어, 진리야, 진리. 예. 그 좋은 일 하면 무조건 행복해지고, 나쁜 일 하면 무조건 불행해져.
Тэгэхээр сайн юм хийгээд байх тусам аз жаргалтай болно, муу юм хийх юм бол муу хүн болно шүү гэж.
그 고려말도 해줘.
А если вы будете хорошие дела делать, то вы будете всегда счастливы, а если плохие, то ну, плохо будете.
어, 저놈도 웃는 거 처음 보네.
이해되죠?
<laughs> 말이 소통이
어때? 내 말 이해돼요?
네.
어, 그 정도는 이해해야지.
Миний хэлж байгааг ойлгож байна уу? Миний охин за гэж толгой дохиод байгаарай за. Энийгээ. Аа.
그럼 좋은 일이란 무엇인지 한번 누가 얘기해봐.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착한 일.
Тэгээ сайн сайн үйл гэж юу юм?
어.
남을 도와주는 거.
Хэлээ.
아, 좋아요. 구십오 점. 어, 박수. 남을 도와주는 거.
뭐라고 했는데 무시하고.
Өөрийгөө өөрийгөө туслах бол
남을, 남을 도와주는 것.
어, 그래요.
хамгийн сайн ажил аа гэж.
구십오 점.
아, 여기도 손 들었어.
어.
어, 길가에다 쓰레기도 버리지 말고 청소도 잘해야 되는 거.
어떻게?
다시 한번 얘기해.
어, 길가에다 쓰레기도 맘대로 버리지 말고 청소도 잘해야 돼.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청소를 하라.
어, 어. 아, 구십오 점. 박수.
미원이도 한마디 해봐.
좋은 일이란, 착한 일이란 무엇일까요?
А что такое хорошее дело, мама спрашивает.
음. 음. 그래요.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것이, 아, 이런 말 이해할지 모르, 모르겠는데, 부모님에게, 부모님, 어.
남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
와, 멋져요. 구십오 점. 음, 좋아요. 거짓말하지 않는 것. 아, 어.
어, 이렇게 무슨 일이 잘못돼서 잘못돼가지고 그러면 엄마한테 막 부모님한테 신경이도 쓰지 말고 저절로 생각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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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져요. <laughs> 구십사 점 구. <laughs>
스님 요청.
김치 알아? <laughs> 스마일.
오른손으로 이렇게 인사하는 거 한 번만 찍을게요. 손 흔드는 거예요.